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카르다노는 계속된 업데이트와 개발을 진행하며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죠. 이런 카르다노에게 최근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그리고 전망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첫 번째 스테이블 코인 제드가 싱가포르 거래소에 상장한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싱가포르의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인 비트루는 카르다노의 스테이블 코인 제드의 상장을 발표했는데 제드 스테이블 코인 외에도 프로토콜의 백업 토큰인 쉔도 비토루에서 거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토루에서 제드와 쉔의 상장 소식은 과거 이 같은 동시에 상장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매우 흥미로운 발표로 꼽히고 있으며 아직 두 토큰 모두 테스트 네트워크에서 작동하고 있어 비토루에서 거래하는 것은 물론 실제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네트워크 주변의 다양한 활동으로 판단하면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인 네트워크의 출시가 가까운 시일 내에 이뤄져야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일월 말까지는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일 제드의 가격은 일 달러 수준보다 십팔 센트 이상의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쉔당 가격은 삼 점 삼삼 에이다로 현재 환율에서는 일 점 이오 달러로 알려졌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번 제한은 거의 팔십만 제드이며 쉔은 거의 이백만 코인을 보유하는 중이고 제드의 준비금 비율은 현재 사백 퍼센트이며 기본 준비금은 팔백오십만 에이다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은 카르다노의 새로운 브릿지 솔루션이 비유에스디를 원활하게 지원할 예정이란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 staking 생태계의 전문가인 스테이킹 락스풀은 비엔비 스마트 체인과 카르다노 간의 가치를 원활하게 이동하도록 설계된 브릿지 메커니즘을 공개했습니다. 스테이킹 락스 팀의 성명에 따르면 사상 처음으로 바이낸스 생태계의 핵심 유에스디 고정 스테이블 코인인 바이낸스 유에스디가 카르다노 블록체인에서 원활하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탐색기를 통해 스캔할 수 있는 transaction hash도 공유했는데 에프엔비유에스디 토큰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삼 일 카르다노 블록체인에서 발행되었으며 비스탁 브릿지 피니텀 덕분에 토큰 발행이 가능해졌습니다. 현재 공개 베타 테스트를 진행 중인 피니텀 브릿지는 카르다노와 비엔비 체인 블록체인 간의 가치 이전을 보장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대상 블록체인에서 미러링된 토큰을 발행하려면 사용자는 카르다노에서 비에스씨로 또는 비에스씨에서 카르다노로 대상 주소와 토큰 이름과 발행할 토큰의 원하는 양을 선택해야 하고 더 자세한 내용에 관해서 토큰 제작자는 곧 공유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스테이킹 락스 대표는 현재 신제품에 대한 문서를 준비하고 있다 밝히며 최종 드레스 리허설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이미 브릿지 메커니즘의 스트레스 테스트에 초대되었다고 말했는데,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이번 발표를 매우 환영하는 중이고 많은 투자자와 사용자들이 이번 솔루션을 카르다노 생태계 발전에 대해 매우 흥미롭고 유망한 솔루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이천이십삼 년 채택을 늘리기 위한 새로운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에이다 채택 증가로 이어질 새로운 개선 제안 삼십과 함께 카르다노에게 좋은 출발할 것으로 예상되고, 본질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카르다노 지갑과 아마존과 같은 웹투 플랫폼 간의 상호작용을 용이하게 하는 웹 기반 통신 브릿지를 생성할 수 있으며, 이 모든 것은 웹 브릿지에 통합되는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사용하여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씨아이피 삼십은 에이다 지갑이 새로운 기능을 얻을 수 있도록 하여 기능을 확장하고 잠재적인 사용자를 유치할 수 있으며, 네트워크에 사천팔백 개 이상의 스마트 계약이 있고 현재 블록체인에서 개발 중인 천 개 이상의 프로젝트가 있는 생태계에 상당한 성장을 계속 확인하는 카르다노의 새로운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편 카르다노의 네트워크는 주말 동안 네트워크 자체에 의해 자동으로 몇 분 안에 자체 복구된 것으로 보이는 짧은 정전을 겪었습니다. 이에 대해 카르다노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은 탈중앙화의 가치를 설명하며 트위터를 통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번 주말은 자체 치유와 완전히 분산된 네트워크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일련의 노드 정지는 눈에 띄는 중단 없이 복구하고 작업을 계속할 수 있으며 진정으로 탄력적인 시스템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몇 년 동안 계속 발전하고 번성할 것이라며 이번에 발생된 정전이 오히려 카르다노의 복구 능력과 미래에 대한 가치를 충분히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부터 카르다노는 상당한 성장세를 보여줬습니다. 이는 네트워크의 지속적인 개발 및 발전과 스마트 계약 플랫폼의 기능을 향상시켜 이더리움 킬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되는 향후 출시에 대한 기대 때문일 수 있는데, 카르다노의 개선 제안인 씨아이피 삼십은 카르다노의 지갑과 아마존과 같은 웹투 플랫폼 간의 상호작용을 용이하게 하는 웹 기반 통신 브릿지를 생성할 수 있으므로 알트코인의 중요한 발전을 나타낼 것입니다. 씨아이피 삼십은 에이다 hot wallet의 새로운 기능을 얻을 수 있도록 하여 기능을 확장하고 잠재적 사용자를 끌어들일 것이며, 이더리움 및 레이어 투 프로젝트와 같은 다른 경쟁 암호화폐 중에서 두각을 나타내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카르다노는 현재 미래를 위한 가치 투자를 계속 진행하고 있으며 업데이트와 개발 또한 꾸준히 진행하고 있어 이천이십삼 년을 비롯한 미래 가치적인 부분에서 성공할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르다노 홀더 및 매수 예정이신 분들은 현재가 아닌 미래를 보고 다가가셔라 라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